사장님들, 요즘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 계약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정부 단속이 강화되면서 아, 이거 그냥 법대로 해야 하나? 하고 생각하실 텐데요. 근데 이걸요, 관점만 살짝 바꾸면 세금을 확 줄이는 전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그 방법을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. 사실 전문가들은 다들 이렇게 말해요. 터질 게 터졌다. 뭐 이미 오래전부터 다들 예상했던 문제고요. 이제는 피할 수가 없는 현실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정말 심각하고 또 시급한 문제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. 사장님, 지금 서랍에 혹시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서 있으신가요? 어쩌면 바로 그 계약서가 우리 사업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일지도 모릅니다. 이 폭탄을 어떻게 해체해야 할지 그 첫걸음을 지금부터 저랑 같이 시작해 보시죠. 자, 이 시한폭탄을 해체하려면 당연히 그 구조부터 알아야겠죠? 모든 문제의 시작점, 바로 근로자와 프리랜서. 이 둘의 근본적인 차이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보통 이걸 그냥 세금 문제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. 본질은 관계의 차이입니다. 직원은 어때요? 회사의 통제를 받는 말 그대로 종속적인 관계죠. 그래서 사 대 보험으로 보호를 받는 거고요. 반면에 프리랜서는요, 대등한 사업 파트너입니다. 업무도 알아서 자율적으로 하고 세금도 삼 점 삼 퍼센트만 딱 떼는 거죠. 결국 모든 걸 판단하는 기준은 딱 하나, 바로 이 통제와 자율성입니다.
이걸 아주 간단하게 정의하면 이렇습니다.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는요, 사업자 등록이 없는 개인 사업자다. 자, 이걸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 볼까요? 그럼 사장님은 지금 내 사업장 안에 또 다른 사업체를 들여놓고 있는 셈이 되는 거예요. 어때요? 좀 이상하게 들리지 않으세요?
물론 모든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이 문제라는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가게에서 특별 행사를 하려고 유명한 초밥장인을 하루 딱 모셨어요. 이건 완벽한 프리랜서 계약이죠. 하지만 매일 똑같은 시간에 출근하는 식당 서빙 직원을 삼 점 삼 퍼센트로 신고한다? 이건 명백한 위법입니다. 뭐 헬스 트레이너나 헤어 디자이너처럼 업계 관행상 좀 애매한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. 원칙은 똑같습니다.
아니, 그런데 사장님들은 왜 이렇게 위험한데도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을 선호하게 되셨을까요? 여기에는 사실 사장님들만의 아주 현실적인 어려움이 숨어 있습니다.
자, 먼저 직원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. 월급 이백만 원 이렇게 약속을 해도 사 대 보험료 이것저것 다 떼고 나면 실제 통장에 찍히는 돈은 백팔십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. 이러니까 직원들 스스로 아, 저 사 대 보험 안 할래요. 그냥 삼 점 삼 퍼센트로 해주세요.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사장님 입장에서 볼까요? 직원한테 월급 이백만 원을 주려면요, 회사가 내줘야 하는 사 대 보험료까지 합쳐서 실제로는 한 이백이십만 원이 나갑니다. 이 추가 비용 부담이 상당하거든요. 그러니까 당장 돈이 덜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 거죠.
자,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이 문제를 더 이상 이거 합법이야, 불법이야 이런 리스크 관점으로만 보지 마세요. 관점을 완전히 틀어서 우리 회사의 세금을 줄이는 아주 좋은 세무 전략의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.
그럼 정답이 뭐냐고요? 놀랍게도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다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. 사 대 보험 직원이 유리할지 아니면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가 유리할지는요. 사장님께서 지금 받고 있는 다른 세액공제 혜택이 뭐냐에 따라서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.
자, 두 가지 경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헬스장이나 미용실처럼 창업세액 감면 같은 다른 큰 혜택을 이미 빵빵하게 받고 있다고 쳐보죠. 그럼 굳이 혜택이 중복되는 직원 고용 세액공제 얽매일 필요가 있을까요? 없죠. 이럴 땐 차라리 프리랜서 모델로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자, 반대로 학원처럼 다른 감면 혜택이 별로 없는 업종은 어떨까요? 이럴 땐 사 대 보험 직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받을 수 있는 세액공제를 최대한 챙기는 게 최고의 절세 전략이 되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사장님들이 지금 당장 뭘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왜 하필 지금 이걸 해야 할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요즘 정부가 세금이 부족하다 보니까 세무조사나 단속을 엄청나게 강화하고 있거든요. 이건 뭐 잠깐 하고 말 게 아니라는 뜻이죠. 더 이상 미룰 시간이 없습니다.
자, 이 네 가지 행동 계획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계약서를 싹 다 검토하는 겁니다. 내가 맺은 삼 점 삼 퍼센트 계약 중에 사실상 근로계약인 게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. 둘째, 우리 회사의 세액공제를 분석해야 합니다. 지금 어떤 세금 혜택을 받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해야 전략을 세울 수 있겠죠? 셋째, 증빙 자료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겁니다. 지금부터라도 우리 고용 형태가 이렇다는 걸 입증할 객관적인 자료들을 체계적으로 만들어 두셔야 해요. 그리고 마지막 넷째, 전문가와 꼭 상담하세요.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우리 회사에 딱 맞는 합법적인 최적의 전략을 찾아내야 합니다.
이제 결단하셔야 합니다. 사장님, 인건비를 언제까지 골치 아픈 비용이나 법적인 리스크로만 보시겠습니까? 아니면 이걸 기회로 삼아서 우리 회사의 세금을 확 줄여주는 강력한 전략적 자산으로 활용하시겠습니까? 그 선택은 바로 사장님의 몫입니다.